태고의 신비를 품은 한라산. 한라산은 백록담과 그 주변의 많은 기생화산으로 이루어졌다. 화산의 형성 시기가 비교적 최근의 것으로 원지형을 잘 보존하고 있다. 많은 곳에서 특이한 지형들이 나타나고 있고 생물종 다양성 또한 매우 높은 생태계를 구성한다. 이천이 년 한라산은 제주도 생물권 보존 지역의 핵심 지역으로 유네스코에 의해 지정되었다. 제주의 청정한 환경과 생물종 다양성을 인정받은 것이다. 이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국제적 차원에서 보존해야 할 가치 있는 지역으로 세계가 인정한 것이다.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 지역은 전 세계적으로 뛰어난 생태계를 보유한 지역을 대상으로 지역사회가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것을 말한다. 유네스코는 인간과 생물권 사이의 균형 있는 관계를 중요하게 여긴다. 특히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부터는 생물권 보존 지역에 거주하는 지역 주민의 복지 향상과 자연자원의 지속 가능한 이용을 주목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생물과 지역 주민 간의 생태계의 조화로운 공존 보장을 위해 많은 연구자들은 생태계 체계에 대한 연구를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다. 과학적이고 교육적인 활동을 계속해서 개발하는 것은 생물권 보존을 위해 연구해야 할 필수적인 조건인 것이다. 제주대학교 기초과학연구소 양미연 박사. 양 박사 또한 제주 생물권 보존에 관해 상당한 관심을 갖고 있다. 양 박사는 해조류를 전공했지만 시간이 나는 대로 제주도 전역을 탐사 다니면서 생물 생태계에 대한 전반적인 자료를 챙기곤 한다. 최근에는 제주 생물권 보호지역 내에 위치한 습지를 자주 찾고 있다. 생물종 다양성이 가장 높은 지역이 습지인 까닭이다. 습지는 다양한 야생동물의 서식처이다. 또한 독특한 식물이 자생하는 생태계의 보물창고라고 평가받는다. 보이는 것 이상의 가치가 숨쉬고 있는 곳이다.
양 박사가 자주 찾는 이곳 조천 동백동산 습지는 전 세계 유일한 제주 고사리삼의 서식지이다. 멸종위기의 야생 동식물 천삼백여 종의 생명이 이곳에 기대어 살아가고 있고 남방계 식물과 북방계 식물이 함께 자생하면서 남한 최대의 상록 활엽수림지대로 알려져 있다. 그만큼 생물종 다양성이 풍부하다.
이 작은 습지 안에 여러 습지 생물들이 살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이렇게 작은 생물들이 살고 있다는 것은 습지뿐만이 아니라 제주도 전역에 많은 생물종들이 살고 있는데요. 생물권 보존 지역으로 선정된 제주도는 국제사회로부터 제주의 청정 환경과 자연과학적 가치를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지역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앞으로 후손들을 위해서 제주의 청정 환경을 보호하고 그리고 생물종 다양성을 유지하는 길이 시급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제주도 생물권 보전지역이 제주 전 지역으로 확대되었다. 유네스코에서 제주도의 가치를 더욱 확대하기로 인정한 것이다. 이천이 년 처음으로 제주도 생물권 보전지역을 지정할 당시는 한라산 국립공원을 포함한 해발 고도 이백 미터 이상 지역과 영천, 효돈천, 서귀포 시립해양공원 일부 지역으로 그쳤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범위를 곶자왈과 오름, 부속섬인 우도와 추자도 등 육상과 해양 경계 오 점 오 킬로미터 이내 바다를 포함시켜 제주도 전체로 확대된 것이다.
생물권 보존 지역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청정 제주를 지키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청정 제주의 중요성을 알고 그 생물권 보존 지역을 위해서 어떠한 연구들이 수행되고 있는지 그 연구 현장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